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14번 회로의 단자대 번호 및 핀 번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자대 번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자대 번호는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고 매기시면 되는데, 매기는 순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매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자대 번호를 매길 때는 위쪽 단자대는 빨간색으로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단자대는 파란색으로 매기겠습니다. 그럼 위쪽 단자대부터 매겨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PB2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PB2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1번, 2번으로 매기겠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겠습니다. 1번 PB2에 N 5 1번, 2번 PB2에 N 5 2번. 이번에는 TB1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TB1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3번, 4번, 5번, 6번으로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TB1에는 각 단자대에 연결되어야 할 전선의 색깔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전선의 색깔도 함께 적어주겠습니다. 3번 갈색, 4번 흑색, 5번 회색, 그리고 6번 녹색. 이번에는 PB0와 PB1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PB0와 PB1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PB0와 PB1은 이 부분이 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묶어서 7번 단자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8번, 여기를 9번으로 하겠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겠습니다. 7번 PB의 common 단자, 8번 PB 0의 N C 단자, 그리고 9번 PB1의 N O 단자. 이번에는 WL과 YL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WL과 YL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WL과 YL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묶어서 10번 단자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11번, 여기를 12번으로 매기겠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겠습니다. 10번 램프의 common 단자, 11번 W, L, 그리고 12번 Y, L. 이렇게 해서 위쪽 단자대 번호를 모두 매겨봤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GL과 RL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GL과 RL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GL과 RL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묶어서 1번 단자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으로 매기겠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겠습니다. 1번 램프의 common 단자, 2번 G, L, 그리고 3번 R, L. 이번에는 TB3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TB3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4번, 5번, 6번, 7번으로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이 TB3도 TB1과 마찬가지로 각 단자대에 연결되어야 할 전선의 색깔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선의 색깔도 함께 적어주겠습니다. 4번, 갈색, 5번 흑색, 6번 회색, 그리고 7번 녹색. 이번에는 TV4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TV4는 나와있지 않는데 여기에 있는 LS1과 LS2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LS1과 LS2는 이 부분이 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묶어서 8번 단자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9번, 여기를 10번으로 매기겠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도 단자대 번호를 적어주겠습니다. 8번 limit 스위치의 common 단자, 9번 limit 스위치 1번, 그리고 10번 limit 스위치 2번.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TV2의 단자대 번호를 매겨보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TV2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11번, 12번, 13번, 그리고 14번으로 매기겠습니다. 그리고 이 TV2도 마찬가지로 각 단자대에 연결되어야 할 전선의 색깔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전선의 색깔도 함께 적어주겠습니다. 11번 갈색, 12번 흑색, 13번 회색, 14번 녹색. 이렇게 해서 단자대 번호를 모두 매겨봤습니다. 지금부터는 핀번호를 매겨볼 건데 핀번호는 검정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EOCR 핀번호 매겨보겠습니다. EOCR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6번과 12번이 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핀번호는 6번, 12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EOCR B접점과 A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EOCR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4번과 10번이 B접점, 5번과 11번이 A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0번과 11번은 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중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10번을 공통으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공통으로 묶여있는 이 부분의 핀번호가 10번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10번이 되고 B접점인 이 부분의 핀번호는 4번이 되고 A접점인 이 부분의 핀번호는 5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주회로에 있는 EOCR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EOCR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이 부분이 주회로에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부터 1번, 2번, 3번, 7번, 8번, 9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는 1번, 2번, 3번이 되고 여기에 핀번호는 7번, 8번, 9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X1과 X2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릴레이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2번과 7번이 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릴레이의 전원인 이 부분의 핀번호는 2번, 7번이 됩니다. X2의 전원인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2번, 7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X1과 X2의 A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릴레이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1번과 3번 그리고 6번과 8번이 A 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는 1번, 3번이 되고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1번, 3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핀번호는 8번, 6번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8번, 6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MC1과 MC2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MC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6번과 12번이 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6번, 12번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6번, 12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MC1과 MC2의 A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MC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4번과 10번이 A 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인 이 부분의 핀번호는 4번과 10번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4번과 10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MC1과 MC2의 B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MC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5번과 11번이 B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5번, 11번이 되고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5번, 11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주회로에 있는 MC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MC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이 부분이 바로 주회로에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부터 1번, 2번, 3번, 7번, 8번, 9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1번, 2번, 3번이 되고 여기에 핀번호는 7번, 8번, 9번이 됩니다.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1번, 2번, 3번이 되고 여기에 핀번호는 7번, 8번, 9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T1과 T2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2번과 7번이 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2번, 7번이 됩니다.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2번, 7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타이머의 한시 접점, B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5번과 8번이 한시 접점, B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8번, 5번이 됩니다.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8번, 5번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T1과 T2의 A접점의 핀번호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머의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은 1번과 3번이 A 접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핀번호가 1번, 3번이 됩니다. 여기에 핀번호도 마찬가지로 1번, 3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14번 회로의 단자대 번호 및 핀 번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기기능사 공개문제 14번 회로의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